네, 안녕하세요. 평론 노동경제학 스물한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제는 효율성 임금 해서 우리 시험 문제 노무사 노동경제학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리즈 문제이면서 굉장히 많은 빈출을 보이면서 그리고 대표적인 이제 유령 예상 문제이면서요. 언제나 영원한 A급인 효율성 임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천구 년 문제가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데 그 미리 말씀드리면 이천오 년에 처음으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 이천구 년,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팔 년 해서 최근까지 출제가 됐기 때문에 언제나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효율성 임금 이 노동수요 파트에서 보시게 되면 이 지금 꼭 기억하실 거는 돌아가신 배목이 교수님 책에서는 효율성 임금을 고임금 경제 효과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양자는 같은 말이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공일칠 문제에서 출제가 됐어요. 비탄력적인 노동수요 곡선. 근데 효율적 임금 이론에 따르면 임금 상승이 생산성에 영향을 미친다. 노동수요 곡선은 학습하신 바와 같이 비탄력적인 노동수요 곡선이 돼요. 근데 이제 배점이 그 십 점밖에 안 되지만 이 문제는 큰 배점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최근에 감세 정책에 힘입은 주제이기도 하고요. 근로소득세 인하다. 근데 사회후생 효과라고 문제를 냈어요. 그리고 수요, 수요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더블유엘 평면에서 이걸 적어주셔야 되는데 일단 근로소득세 인하는 노동공급 곡선의 하방이동, marginal cost를 줄인다라는 쪽으로 꼭 접근을 해주셔야 되고 사회후생은 후생삼각형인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지원금 Z 곱하기 고용량의 변화량에서 디엘인데 이 고임금 경제 효과나 효율성 임금이 있을 때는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디엘이 상대적으로 값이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더 상대적으로 후생 손실이 적다. 그렇지 않은 경우엔 더 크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요. 제가 그 이천 지금 오 년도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천오 년도는 제가 실업 파트에서 평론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임금과 생산성 간의 관계를 도출해달라 해서 에이피더블유, 엠피더블유, 이윤극대화 과정, 임금에 대한 생산성 또는 효율성의 탄력성이 일이다. 요거는 기억을 해달라고 그랬고요. 요 비자발적 실업에 대해서는 시장 임금보다 높은 임금이라는 것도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또 어떻게 출제가 이제 재활용이 됐냐면요. 이천십팔 년에 거의 비슷한 이윤함수 수식과 어떤 효율성의 탄력성이 일이라는 이 그래프를 똑같이 그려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천오 년 문제와 유사하다. 다만 그 세로축을 생산량으로 기재해 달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Q를 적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를 조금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연속해서 출제된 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쪽 이천십이 년에 보시면 비자발적 실업과 임금의 하방경직성에서 원인으로 효율성 임금을 쓸 수가 있어서 간접적으로 출제가 된 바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게 되면 효율성 임금제가 실시되고 있을 때 추가적인 노동유입이 있다. 이거는 임금의 하방경직성이기 때문에 추가 유입은 엘에스의 우측 이동이면서 비자발적 실업 그 이에스의 증가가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달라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제 교재에서 인사경제학으로 분류를 했던 그 파트에서 이 연결 문제로서 효율성 임금을 왜 실시하는가 해서 제가 태감은 사명이라고 이제 기억해 달라고 했던 것 중에 세 가지를 쓰는 문제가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출제될 가능성은 계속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논술노동경제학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효율성 임금의 그래프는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챙겨 가셔야 되고, 시험 문제에서 이 세로축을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생산성으로 나타내 달라라고 하게 되면 Q라고 쓰시고, 효율성으로 나타내 달라 하면 efficiency인 E라고 쓰셔야 되는데, 거시경제학은 이렇게 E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럼 Q라고 하게 되면 여기를 에이이더블유가 아니라 에이피더블유, 엠피더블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형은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참고로 이 화면에서는 제가 띄우지 않겠지만 이 논술노동경제학 육십구 번에 보시게 되면 언젠가 제가 이제 독립으로 설명드리겠지만 그 정통 미분 과정이 나와 있는데 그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수험 범위를 좀 넘어가는 거니까 혹시 교재를 갖고 계신 분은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효율성 임금은 이공일팔에 가장 최근에 출제가 됐고요. 그 올해가 됐던 언제가 됐던 다시 한번 실업 파트건 순수 이론 파트건에서 출제가 될 되는, 출제가 될 가능성이 아주 아주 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언제나 A급으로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효율성 임금에 대한 강의였습니다.